안녕하십니까. 무성부동산 소장 박무성입니다. 오늘은 창녕군 길곡면 어, 전망 좋은 주말 쉼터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길곡면에 위치한 주말 전망 좋은 주말 쉼터입니다. 어, 이 주말 쉼터의 진입도로는 지목도로가 아니고 현황도로이고요. 현황도로로 어, 차량 진입이 가능하며 바로 이 현황도로를 접하고 있는 땅이 오늘 소개드릴 어, 길곡면 소재의 전망 좋은 주말 쉼터입니다. 네, 현황도로를 접하고 있고요. 네, 보고 계시는 이 땅이 오늘 소개드릴 길곡리 소재 토지입니다. 어, 면적은 백칠십 평이고요. 방향은 동향입니다. 그리고 용도지역은 보전관리지역이고요. 현황도로는 접하고 있습니다. 네, 땅이 백칠십 평인 관계로 아주 적당한 면적의 주말 쉼터로 이용될 수가 있고요. 경사는 아주 완만합니다. 아래쪽에 쓸만한 땅 꽤 많이 있고요. 백 평 이상은 평지를 이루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지목은 임야입니다. 토지의 접근성은 어, 창원과 창녕을 연결하는 본포다리 및 어, 부곡 온천에서 십 분 이내에 도달 위치해 있고요. 네, 이 땅에서 아래쪽 전망이 아주 좋습니다. 아래쪽 이 차선 도로에서 포장되어 있는 현황도로로 차량이 진입 가능하고, 그리고 토지의 위치가 산 중턱에 위치한 관계로 아래쪽 전망이 아주 좋은 곳입니다. 네, 주말에 어, 쉴 수 있는 공간으로 이용하시면 아주 좋을 듯 하고요. 그리고 인근에 어, 허가를 받아 어, 어, 농막 및 어, 이런 건축물이 들어와 있고요. 아마 이 현황도로를 통해서 어, 허가를 득한 걸로 어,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아마 이 또한 현황도로를 이용해서 어, 주말 농장까지는 어, 설치가 가능하지 않을까 사료가 되고요. 네, 토지에 관심이 있어 연락 주시면 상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길곡면 산중턱에 위치한 전망 좋은 주말 쉼터의 매매 금액은 이천오백만 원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